안녕하세요. 손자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은 통화요금제 어떤 걸 쓰고 계시고 있나요? 요즘 대부분의 저렴한 가격의 요금제가 통화와 문자는 무제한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옛날에는 무제한 요금제가 없어서 통화도 빨리 끊어야 했는데 이제는 마음껏 사용해도 무제한 요금제니까 부담없이 통화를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무제한인 줄 알았던 전화 요금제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통화요금 폭탄이었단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알고 보니 무제한 요금제가 무제한이 아니었던 겁니다. 최근 무심코 사용하다가 요금 폭탄 맞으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전화 걸 때 이 번호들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전화 요금 폭탄 터진다는 이 번호들, 어떤 번호를 주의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 전화 통화로 서로 안부 묻고 통화하기에는 통화 무제한 요금제가 딱 맞기도 한데요. 그런데 무제한인 줄 알았던 요금제 믿고 사용했는데 요금 폭탄이 터진다면 누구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꼭 이 영상 보시고 이번 달 통화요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던 사용자 한 분이 통장 정리를 하던 중 평소 월 삼만 원에서 사만 원 나오던 요금이 이번 달엔 오만 원 이상이 훌쩍 넘은 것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무제한이었던 전화 요금에서 별도의 통화료가 부과된 것이었죠. 그러면 대체 왜 이런 무제한인 줄 알았던 요금제에서 요금 폭탄이 터졌을까요? 시발점엔 재난지원금에 대한 궁금증으로 인한 콜센터 전화에 있었는데요. 재난지원금이랑 휴대폰 요금이랑 무슨 상관이지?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전혀 생각지도 못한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다양한 지원금이 풀렸는데요. 우리가 이 지원금을 신청할 때 여러 가지 궁금한 게 참 많이 생기곤 하죠. 지원금이 어떤 내용인지, 나도 포함이 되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몰라서 또는 제대로 신청이 된 건지 확인하고 싶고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발생되곤 합니다. 이 사용자분도 재난지원금을 받기 위해 버팀목 작은 콜센터와 은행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었고 많은 상담자로 인해 연결대기 시간이 길어졌지만 확실한 상담을 받고자 계속 연결 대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가장 손쉽고 바로 상담을 하고 해결하기에는 바로 상담센터에 직접 전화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던 사용자분은 무제한인 줄 알고 사용했던 요금제가 무제한이 아니었고 상담센터를 통해 문의를 한 것이 결국 통화요금 폭탄의 주범이었던 건데요. 그러니까 형편이 어려워지고 생활도 어려워져 재난지원금을 신청하려다가 오히려 휴대폰 요금만 더 나오게 되고 피해를 입은 것인데요.
다시 말해 휴대폰 통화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어도 이런 에이아르에스 상담 전화는 무제한 요금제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일오팔팔, 일육사사, 일팔공공 등의 숫자로 시작하는 번호들 많이 보시죠? 일오땡땡 등의 전국 대표 번호를 이용하면 지역에 상관없이 하나의 전화번호로 기업이나 기관의 지점 또는 고객센터로 연결할 수 있어 참 편리한데요. 하지만 전국 대표로 거는 전화는 부가 통화료 분류에 통화량을 제공한 뒤 이를 초과하면 이용량에 따라 요금을 과금한다는 사실을 아는 소비자는 많지 않다고 합니다. 결국 고객센터 통화량이 많으면 기다리라는 자동응답 안내 멘트가 되풀이되고 이 시간에도 요금이 빠져나가게 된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통화료는 계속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비대면으로 많이 이용하다 보니 통화량은 더 늘어나고 결국엔 대기 시간은 더 길어지고 통화료는 계속 올라가고 악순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정보를 모르는 사용자의 대부분은 상담 전화 일오팔팔, 일육사사, 일팔공공 등에 시작되는 번호는 상담 전화니까 또는 고객센터니까 당연히 통화는 무료 서비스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통화는 무제한 통화에 포함이 되지 않아 별도 요금이 청구된 사실, 결국엔 재난지원금을 받으려고 전화한 건데 오히려 통화요금 폭탄을 맞아 돈만 더 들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곳에 전화할 때는 점심시간, 마감일 임박한 날짜는 꼭 피해서 전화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대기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여 전화 요금 폭탄을 막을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요즘 다양한 지원금 사업으로 인해 상담 전화를 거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전화 요금이 더 나왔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별도로 통화요금이 나올 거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추가 요금이 나온다고 하니 앞으로 콜센터에 전화할 때 더 조심스러워질 것 같네요. 그렇다면 이런 전화는 아예 무료 제공량이 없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통신사에서 사용하는 요금제에 따라 부가통화료라는 게 별도로 제공되는데요. 예를 들어 한 달에 오십 분, 백 분, 백오십 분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이 통화를 다 사용하게 되면 별도로 부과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부가통화에 해당하는 번호는 뭐가 있을까요? 전국 대표 번호는 이렇게 열네 가지로 앞번호가 이런 식으로 시작되는 대표 번호가 있으며 공오공으로 시작되는 번호로는 공오공, 공오공오, 공오공육, 정보 제공의 서비스 번호로는 공삼공, 공공 등이 해당됩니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재난지원금처럼 국민을 위한 상담 전화만큼은 무료로 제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방법이 아예 없는 걸까요? 물론 있기는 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전국 대표번호에 거는 전화 요금을 고객이 부담하는 것이 부당하다는 주장을 고려해 이천십구 년에 무료 대표번호 서비스를 내놨는데요. 그게 바로 일사로 시작하는 형식의 여섯 자리 대표번호입니다. 이렇게 나온 번호로 전화를 걸면 수신자가 통신요금을 부담하는 방식인데요.
하지만 정작 시민이 자주 이용하는 공공기관, 민간기업, 콜센터 등에서는 이 번호 적용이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공무원분들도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보급을 확대하여 적극적으로 활용해 기업과 기관이 수신자 번호 부담 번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통화료의 부담을 덜었으면 좋겠습니다. 무한요금제라고 해서 무조건 무료가 아닌 것을 확실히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교묘한 여덟 자리 번호를 사용하여 고객이 헷갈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번호는 무료가 아님을 확실히 인지하고 전화 요금 폭탄 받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변에도 알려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금 폭탄 번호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손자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